안녕하세요. 박교수입니다. 오늘은 조금 놀라운 연구 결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엉덩이 모양만으로도 이형 당뇨병 위험을 예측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당뇨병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 조기 발견이 어려운 질환입니다. 그런데 영국 웨스트민스터대 연구팀이 엠알아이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새로운 단서를 찾았다고 합니다. 핵심은 성별에 따라 전혀 다른 패턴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남성은 엉덩이가 작아질수록 당뇨병 위험이 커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대둔근이 수축하면서 근육량이 줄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여성은 엉덩이가 커지고 탄력이 떨어질수록 위험이 커졌습니다. 여성에게는 근육이 줄어드는 속도보다 근육 사이 지방이 축적되는 속도가 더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이 지방 축적은 인슐린 저항성과 직접적으로 연관돼 있습니다. 즉 혈당 조절 기능이 떨어질 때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연구팀은 엠알아이를 통해 대둔근을 삼 디 해부학적 모델로 분석했습니다. 총 육만 건이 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근육 형태가 당뇨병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엉덩이 모양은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대사 건강을 반영하는 지표임이 드러났습니다. 특히 남성은 근육량 감소가, 여성은 근육 내 지방 증가가 주요 경고 신호였습니다. 연구진은 이러한 변화가 당뇨병의 조기 징후로 활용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아직 증상이 없더라도 근육 구조가 변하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이 연구는 단순한 체형 분석을 넘어 맞춤형 치료에도 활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뇨병은 생활습관 관리가 매우 중요한 질환이기 때문에 조기 이상 신호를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운동 부족, 근육 감소, 지방 축적 등이 몸에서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평소 엉덩이 모양이나 탄력 변화가 느껴진다면 가볍게 넘기지 말고 건강 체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건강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